운동 오늘 완전 피 칠갑을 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무척산 망대바위 오늘 어제에 이어 일요일 둘째 날 다시 방문했습니다. 어, 어제 동을 제대로 못했던 루트랑 프로젝트 루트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오른쪽으로 때 그냥 발
하긴 하잖아. 하긴 하.
와, 발 너무 시린데.
이거 이건 어떡해?
어.
다음은 시월.
빨리. 나이스. 야, 이 그렇게 가면. 나이스. 나이스. 아, 그러네.
됐다. 그렇잖아. 잘 하나 또 가서
어, 왼팔에 회복 올라오네.
왜 저렇게?
안 할 줄 아는데, 뺀질뺀질 안 할 줄 아는데, 야가 와, 막 깡이 있어가지고 막 계속 찐득찐득 하더라고.
나이스. 천천히. 왼발. 가자. 나이스. 가자. 나이스.
다 풀고. 와, 다 잘하면. 아. 형님 박근혜 주잖아요.
아, 몸이 막 몸살이 날란다.
헐.
몸이 막 핑핑거려요.
영어를 써서 저 왔을 때 형님 이미 저거 끝냈었잖아요.
아래.
이건 이건 건강하고 건강하고.
나이스.
아니야.
형님 그때 마동하고.
나이스.
제가 그러고 한동안 못 하죠. 막 시험 기간이고 이런 기라. 그리고 이제 그때 처음 한번 왔다가 그 다음에 올 때 추워지기 있었잖아요. <laughs> 처음에 왔을 때 땀나는 날씨. 두 번째 올 때 추워지고.
막 떠민다. 두 번째다.
한판 할 때 몇십 분 못했었잖아요.
밥값은 하고 가야지. 대구 있어.
아, 요즘 대구, 대구 분발하래. 대구, 응.
봉사다, 나이스.
아, 그래도 오늘, 오늘 하나 건졌잖아. 제발.
그래, 던지지. 와, 하나씩. 열심히 분발해.
나이스.
정확하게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아, 김해는 완전 인제면이야, 뭐.
보고 끝까지 당겨서 오른발 밀어서 끝까지 밀면서.
김해 센터 없고.
나이스.
진짜. 그러니까. 센터. 미국 해야지, 그 맨날 아, 신나서 너무 놀라면 뜨니까 터질 것 같아. 아, 맞다, 맞다. 형님 그때 김해 대장이야. 김해, 김, 김, 김. 김해 김해 엎어가지고 내가 그래서 음식가 비용 하나에 십삼 에이, 십삼 에이, B 해서 형님 그러잖아요.
이러면 깜짝
그래서 그 회장이잖아요. 형님 지금 C까지 try 하는 중이에요. 그래, 이제 없다, 김해. 아, 아, 예.
태호 형 한번 받으라.
내가 너무 다 먹었으니까. 이걸로 안 먹는다. 아니, 한해스를 너무 쫄아나가지고 잘 안 가네.
아, 고기를 뭐 어디 넣냐?
아.
야, 니 오른쪽 어깨 끝까지 딱 접어서 끝까지 몸을 붙인 다음에는 이제 밑에서부터 생각 넣어드리면 안 되지 당연히.
품이, 품이가 좀 초가.
그 위에 킥도 잡아봐.
아, 나이스. 어, 됐다. 말, 말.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어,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아, 보시지. 예스 나고 한번.
누나 이거 먹어볼 거야? 단짠단짠 과자.
아, 오늘 두 번 시도하고 손가락 피났습니다. 찢어졌어요. 같이.
예, 알겠습니다.
운동 오늘 완전 피 칠갑을 했습니다. 피 칠갑을 만능도 못하고. 어, 자, 이틀간에 어, 망대바위 프로젝트 도전.
아.
어, 이제 손가락 피나고 힘 다 빠지고 몸에 근육 경련이 일어나고 이제 정리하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아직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자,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선배님 다음에 뵐게요.
손 괜찮아?
다음에 조금 더 진전 있는 걸로.